도미노 게임. 어.
오늘은 어떤 게임인가요?
또잉, 또잉, 또잉. 어.
어? 이게 뭐지?
덩덩덩덩. 덩덩덩덩. 이건 바로 핑거팡팡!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에요?
만약에 공격, 얘가 공격을 이렇게 하면 맞겠지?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얼굴을 치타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이기는 건데요? 아, 얼굴을 세게 맞으면 스프링이 튀어 올라가는구나.
근데 얘는 공격을, 근데 얘는, 아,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래 누르면 탁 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해도, 어, 되네요?
되는데요?
그래서 이걸 두근두근
어? 이게 뭐야?
보라색 물체가 왔다. 아, 이건 또 뭐야? 에이, 이건 버려두고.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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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얼른 경기를 해봅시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어, 빅헤드 곰도 엄마다. 곰도 아빠, 곰도 엄마입니다.
엄마, 근데 이거 되게 짧은 만화야.
음.
배틀 하나 하고 끝이야.
Round one. Ready, go!
어, 막았어, 막, 아, 곰도 엄마, 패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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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판만 더 해봐요.
좋아? 오 점 돼야지 이기는 거야?
Round two. Ready, go!
어, 일 대 일?
응. 어, 어, 어. 다음 경기.
Round three.
일 대 일.
Ready, go!
자, 일 대 일. 아, 이 대 일. 어, 삼 대 일. 삼 대 이. 과연 누가 먼저 오 점에 도달할까요?
사 대 이.
어, 사 대 삼!
아니, 아니, 오 대 삼.
오 대 삼?
오 대 이. 방금 얘가 곰도 엄마가 튀어나왔잖아.
아, 그런가요? 계산이 자꾸 헷갈렸네요. 곰도 엄마 승리!
곰도, 음, 곰도 아빠지!
아, 곰도 아빠 승리! 곰도 엄마는 또 벌칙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응, 아빠, 벌칙은, 따다다다. 뭐 벌칙 없나요? 아니, 벌칙은, 맞서 싸우기 벌칙, 귀 막기 벌칙, 비게드 막기 벌칙, 비계 싫어.
근데 옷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따, 따, 따.